이천칠백이십이 번째입니다. 저기 저 소실점 보여? 우리 미래? 저기 저 까맣고 쬐그만 점 소실점 보여? 우리 미래 보이냐고. 지평선 너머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점 소실점, 바로 그곳에 우리 미래가 있다는. 근데 무슨 블랙홀처럼 보이네. 주변 걸 싹 다 빨아들여 스스로의 밀도, 하중을 초현실적으로 끌어올린 그런. 아무튼 저 먼 데까지 가야 우리 미래가 보인다 이 말인 거네. 그렇다니까. 근데 그 말 꽤 오래전에도 했었잖아. 근데 완전 똑같은 상황, 그때나 지금이나 가도 가도 똑같은 점밖에. 그래서 어떻게 된 거야? 지금껏 온 걸 모르겠다는 얘기야 뭐야? 혹시 우리 미래가 저 점으로, 저 점 속으로 소실된 거 아닐까 해서 저기 저 까맣고 쬐그만 점, 소실점 보여? 우리 미래 보이냐고.